어디가 어디가 안 돼. 거기 카페라서 못 들어가. 카페잖아. 못 들어가. 하백아 기다려. 엄마 나올 때까지 기다려. 엄마 나온대 나온대. 엄마 나온대. <laughs> 아니, 엄마 나온대. 엄마 나온대. 백설아, 오빠 좀 어떻게 해봐. 아유, 백설이 앉았어. 끈, 끈. 여기는 북악 스카이웨이예요. 백설이 끈, 끈. 발. 백설이 발 들어야지. 발, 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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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아니, 아니. 아니. 옳지. 아니, 아니. 이렇게 봐, 이렇게. 손, 손, 손. 옳지. 하백아, 하백아. 엄마 올 거야, 올 거야. 엄마 온대. <laughs> 너는 못 들어가. 아유, 동방 카페 좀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. 그죠? 여러분들, <laughs> 우리 하백이가 이렇습니다. 엄마 바라기. 예.